그러다가 오른쪽으로 하다가 그냥 맞은 거예요. 그냥 아까. 아니면 수동 모드. 수동 모드도 있는데 저희가 수동 모드를 왜 사고 나는 걸 넣어놨냐 그러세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정말 GPS나 이제 고도 유지 방법이나 이게 전부 다 사용이 안 될 때 사용을 하는 건데, 최대한 살리려고 어떻게든 어디 안 때려박고 제자리에 착륙을 시키기 위한 모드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모드로 비행을 하셔가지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모든 프로펠러가 똑같이 도는 상황에서 사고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것 중에 꼭 확인하셔야 되는 게 이 비행 모드 스위치예요. 제가 좀 이따가 이제 실제로 하면서 한 번씩 설명을 다시 드릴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륙할 때, 착륙할 때, 이륙 전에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거 이륙할 때, 착륙할 때. 제일 먼저 하실 때는 꼭 확인하세요. 조종기부터예요. 가끔 배터리부터 꽂으신 분들도 계십니다. 얘가 수신기고, 얘가 송신기고, 제가 수신기입니다. 얘가 보내요. 제가 받아야 돼요. 근데 얘가 보내는 거 없이 쟤 받는 것만 키면 뭐 사실 전파가 많잖아요. 전파를 어떤 걸 받아가지고 자기가 어떻게 동작할지도 몰라요. 저희가 다 묶어놨지만 혹시나 만에 하나를 가정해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조종기 먼저 켜주시고, 반디를 시작한다는 말이 나오면 스로틀 경고가 나옵니다. 이 스로틀 경고 같은 경우에는 모드 1, 2를 구분하기 위한 겁니다. 혹시 모드 1, 2 뭐 따로 사용하시는 거 있습니까? 저희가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모드 2로 가르쳐 드리고 있습니다. 요새 웬만한 교육원들이. 왜냐하면 모드 1은 비행기입니다. 비행기다 보니까 저희가 보는 기준으로 상, 하, 좌, 우 이렇게를 이 스틱으로 합니다. 이쪽 스틱으로. 지금 현재 저희가 모드 2로 가르쳐 드리는 거는 앞으로 가는 게 앞, 뒤, 좌, 우로 알려드립니다. 이 키가. 그런 차이가 있어요. 크게 차이가 없으실 거라 생각을 하는데 분명 그게 저도 가끔씩 모드 1으로 해보지만 헷갈립니다. 이게 은근히. 그래서 하나만 정하셔서 하는 게 제일 좋고, 이 같은 경우에는 이륙하는 스위치를 한번 내려주시면 돼요. 이게 상승하고 이륙입니다. 스위치 경고는 혹시나 다른 기능이 들어가 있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다 끈 상태로 시작을 하는 겁니다. 스위치를 전부 다 넘겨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간에 페이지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화면이 바뀝니다. 이 화면을 말씀드린 이유가 비행하면서 제일 많이 보는 게 GPS입니다. 여기 나와요. 이 밖에 밖에 걸 보고 여기 위에 배터리 잔량이 있다고 해서 이걸 보시는데 이거는 조종기 잔량이에요. 맨날 꽉 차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냥 비행을 하십니다. 근데 실제로는 배터리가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비행을 하다가 갑자기 저쪽이 실컷 날리고 이제 착륙을 합니다. 전화 옵니다. 왜 착륙하냐고. 배터리가 없는데. 그래놓고 착륙을 해서 그 자리에 제자리 그냥 아무 일 없이 착륙하면 괜찮은데 또 뒤집어집니다. 어떨 때는. 왜냐하면 땅이 울퉁불퉁할 때는 또 뒤집어져요. 그러니까 이제 꼭 이거를 페이지 버튼을 꾹 눌러서 화면을 변경하신 다음에 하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는 기체를 배터리를 켜야 됩니다. 받는 것만 키면 연결이 되는 겁니다. 배터리를 꽂을 때는 항상 검은색 먼저, 그리고 빨간색 나중에 꽂습니다. 빼는 거는 빨간색 먼저, 검은색 나중에 뺍니다. 보통 차랑 반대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차 배터리 꽂는 거 있잖아요. 그 점프선. 그거랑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꽂게 되면 저 소리가 납니다. 이 배터리 부족이란 말은 아직 연결이 덜 됐다는 소리예요. 쟤랑 나랑. 그리고 여기 위에 작게 나오거든요. 들고 봐야 돼요. 이거는 Alt Hold 모드라고, 이거는 영어, 이 모드가 자세 유지 모드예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수동 모드는 아무것도 없어요. 고도 유지도 없고 GPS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람 부는 대로 치면 우측으로 가고 밑에서 치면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일 위험한 모드예요. 다음으로 자세 모드는 고도는 유지, 자세 모드랑 고도 유지 모드랑 똑같습니다. 자세는 유지해줍니다. 고도랑. 근데 바람이 불면 부는 대로 밀려갑니다. 저는 여기서 뛰었는데 이쪽에서 바람 불면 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게 GPS 모드입니다. GPS 모드는 현재 제가 있는 위치를 기억을 해서 저희가 키를 치기 전까지 그 위치를 기억해서 그 자리를 계속 유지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키만 치지 않으면 계속 그 자리를 유지하고, 그거에 제일 중요한 게 여기 GPS 개수입니다. 메뉴에 여기에 GPS 개수가 나옵니다. 15 이상, 그리고 옆에 숫자가 0.8이잖아요. 이거는 저희가 보통 1 이하면 비행을 하라고 권장을 드립니다. 왜 1이냐면 이게 이 숫자의 의미는 저희가 100m를 보냈을 때 옆으로 0.8m, 그러니까 80cm가 벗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0.8m 그럼 기체 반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 이하 상관없습니다. GPS는 12개 이상. 근데 12개에서 12개 조금 넘었다고 13개, 14개 됐다고 비행하는데 저도 웬만하면 잘 안 합니다. 기체 살짝만 옮겨보면 금방 잡히거든요. 기체 건물 근처나 그리고 관정 근처 그런 데는 GPS 좀 덜 잡힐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위에 표시되는 게 loiter가 GPS 모드입니다. 이건 영어로 표시되는데 stabilize 모드는 수동 모드, 고도 유지 모드는 auto hold 모드, 그리고 GPS는 loiter 모드입니다. 사실 그렇게 크게 기억하실 필요 없으세요. 이거 눌러보면 아니까. 이걸 눌렀을 때 쟤한테 삑 소리가 나야 모드 변경이 제대로 된 겁니다. 사용을 하다가 뭐 떨어뜨렸다던가 그랬을 때 이걸 꼭 확인해 봐야 되는 게, 실컷 했는데 모드가 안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사고 날 위험이 있다는 거죠, 아무래도. 그래서 뭐 기체도 그렇지만 배터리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다 충격을 가하면 안 됩니다, 우선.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착륙할 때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얘 계속 삑삑거리는 거는 제가 아직 스위치를 안 눌렀어요. 여기 뒤에 보시면 빨간 스위치가 있습니다. 얘를 누르게 되면 시동이 걸립니다, 이제. 그러니까 저희가 키를 쳤을 때 시동을 걸 수가 있어요. 그전에는 시동 걸어도 안 걸립니다. 그리고 불 색깔을 보시면 초록색이잖아요. 처음에 연결했을 때 파란색입니다. 파란색이랑 빨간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런데 조금 기다리면 이제 초록불도 들어옵니다. 고도 유지 모드에서. 저희는 고도 유지나 GPS나 전부 다 초록색입니다. 왜 그러냐면 다른 색깔이 많으니까 헷갈려 하세요. 보라색으로 표시를 하니까 보라색인지 파란색인지 감을 못 잡으세요. 그래서 저희가 다 통일을 했고, 혹시 문제가 있다면 노란불, 그러면 정말 문제가 있어서 비행을 하면 안 된다, 그럼 빨간불입니다. 빨간불이죠. 그런 경우 같은 경우는 일단 착륙을 어떻게 하셔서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는 게 제일 빠릅니다. 우선은. 초록불이 뜨고 난 다음에는 이제 비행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지금은 자세 모드입니다. 제가 GPS를 올렸을 때 GPS가 덜 잡혔다 그러면 파란불이 떠요. 똑같이. 그때는 시동 걸어도 안 걸립니다. 걸면 삐 걸면서 다시 꺼집니다. 초록불일 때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GPS 12개 이상 그리고 오차범위 1 이하 해서 완료가 됐다. 그러면 꼭 이 비행 모드 확인해 주시고 시동을 걸어 주셔야 돼요. 시동 거실 때는 2 기준이니까 전부 다 이 왼쪽 키 있잖아요. 왼쪽 키를 5시 방향으로 해주시면 돼요. 이 소리가 나면 6시로 갔다가 제가 왜 이걸 5시, 6시 중간으로 가라고 하느냐면 5시를 했다가 키를 시동이 걸리자마자 딱 놔버립니다. 소리가 다릅니다. 일단 우선은 모터에 부하가 많이 가요. 바로 놔버리면 차 예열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5시 걸었다가 이 소리 나고 불이 들어오면 6시 갔다가 천천히 놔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제가 땅이 기울어서 저런 거예요. 지금 저거는 끄실 때는 가만히 내리고 계시면 돼요. 밑으로 꺼집니다. 대신 시간이 오래 걸려요. 쭉 내리고 계시면 오래 걸리죠. 이러다 사고도 났어요. 꺼진 줄 알고 내렸다가 툭 놔버려요. 뒤집어집니다. <laughs> 키가 어떻게 쳐진지 몰라서. 주의하실 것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그래서 키를 사용을 하다가 살포시 놔야지 튕기듯이 딱 기체한테는 독이에요. 사실상 저희는 어떻게 쳤지만 얘는 급박한 키를 갑자기 쳤기 때문에 모터가 어느 쪽은 빨리 돌아가고 어느 쪽은 늦게 돌아가고 이래요. 그러다 보니까 수명이 짧아지는데 많은 영향을 끼치죠. 우선은. 그리고 혹시 방제하십니까? 방제하는 것 같은 경우는 이쪽이 비행 모드 스위치였잖아요. 이쪽이 펌프입니다. 맨 아래가 0, 중간이 1, 맨 위에가 2단입니다. 실제로 방제 패턴을 비행할 때는 앞으로 갔다가 옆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 옆으로 갔다 앞으로 이게 다예요. 사실상 고도 유지해주고 고도 계속 잡아가면서 바람에 따라서 고도가 살짝씩 내려갈 수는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항상 편하게 생각을 하세요. 사고도 많이 나고 비행 중에 사고 나는 요인은 딱 두 가지입니다. 나뭇가지에 걸리든가 전기줄에 걸리든가. 실제로 저희가 여기서 봤을 땐 이 앞엔 다 보이잖아요. 여긴 괜찮아요. 저기 끝에가 문제예요. 항상 저기 끝에서 사고가 나요. 구조조정사 안 둔 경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여기서는 뭐 지만 저기 검은 차인 데까지 보낸다 치면 헷갈립니다. 나는 그 위에 간 것 같은데 들 갔어요. 이미 흰 차랑 저 중간쯤 밖에 안 갔습니다.
제가 차 종을 몰라가지고 잘. 하여튼 가로등 넘어서 절반까지밖에 안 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차이가 심하고 꼭 부조종사를 두셔야 돼요. 부조종사가 정한 라인에 왔다 싶으면 무전기로 셋, 둘, 하나 멈춰야 된다는 신호를 줘야 됩니다. 안 주게 되면 사고 나는 거죠, 일단은. 그 라인을 정해놓은 그 하기 전에 그쪽을 한번 돌아봅니다. 장애물이 어디 있고 어디 있고 확인을 해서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얘기를 해줘야 그 조종사가 알아듣고 어느 정도 이제 조종을 하면서 그쪽은 피한다던가 그런 걸 할 수 있기 때문에 부조종사가 사실 별로 하는 일이 없어 보여도 은근히 많이 해야 됩니다. 바쁩니다, 그게. 그리고 전압. 여기 전압이 25.2가 있습니다. 전압은 셀당 3.7V예요. 원래 정격 전압이 3.7V에서 6셀이 들어가 있습니다. 배터리 하나에 6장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한 팩인데 이 안에 이게 6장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 안에. 셀당 전압이 3.7V 정격이고 그럼 22.2V입니다. 25.2는 뭐냐? 4.2V 완충했을 때 배터리 전압입니다. 셀 체크기를 찍어봤을 때
자세가
이 제가 개인적으로 다 따로 들고 다녀서 그런데 실제 갖고 있는 거랑 다르시죠, 이게?
무릎 앉아. 무릎 앉아.
셀당 그러니까 배터리를 연결하게 되면 얘가 지금 잔량이 얼마나 남았는지 나옵니다. 여기 메뉴에 25.14 총 전압입니다. 제가 사용한 지 좀 돼가지고 그런데 1번부터 6번까지 셀당 전압이 있습니다. 요게 다르면 일정하게 뺐어야 되는데 이게 다르면 하나가 엄청 높거나 하나가 엄청 낮다. 그러면 이 배터리 망가지는 겁니다. 이게 하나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륙을 했는데 얼마 안 돼서 배터리 잔량 없다고 연락이 옵니다. 얘한테서 막 울대요. 배터리 없다고. 그러다 막 갑자기 착륙을 합니다. 그래서 비행 전에 꼭 이걸 찍어 봐야 돼요. 그리고 연결을 하고 난 다음에서도 여기 꼭 확인하셔야 돼요. 여기도 전압, 셀당 전압이 나옵니다. 4.2 완충했을 때. 그리고 총전압 25.2. 보통 사용을 하다가 저희가 15분, 그러니까 약제 탑재하고 10리터 탑재하고 약제 다 살포하면 15분.
약제 다 살포하고 나면 15분 동안 다 비행하고 나면 사실상 약제를 제 10리터를 채우고 2단 분사했을 때 5분 30초, 1단 분사했을 때 6분 40초만 다 나와요. 다 나오면 남은 시간 제 비행 시간이에요. 사실상 방제 끝나면 내리잖아요. 이륙 착륙 시간까지 다 포함해서 15분을 넉넉하게 잡아놓은 거긴 한데 이 전압이 21.5가 되면 알람이 옵니다. 여기서 조종기에서 배터리 없다고. 처음에 로우 배터리라고 얘기했던 그겁니다. 배터리 부족하다고. 그러다가 21.3이 되면 이 자리에서 착륙을 합니다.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이 자리 착륙 말고 내가 이륙했던 자리로 돌아오면 안 되냐, 이게 제일 많은 얘기가 나와요. 왜 안 되냐면 리튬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쭉 씁니다. 여기서 쭉 뺐어요. 뺐쓰다가 어느 수준 이상이 되면 뚝 떨어집니다. 기체도 뚝 떨어져요. 돌아오게 된 동안 얼마나 배터리가 소요될지 모르기 때문에 가다가 뚝 떨어지면 약재가 들었다 그러면 뒤집어서 떨어졌다. 제 기판에 약재가 들어간 수가 1000만 원입니다. 제 기체가 거꾸로 떨어진 적도 몇 번 있어요. 나무에 걸려서. 이 큰 기체예요. A1. 쟤도 떨어집니다. 나무에 걸리면. 프롭이 두 개 나가도 괜찮은데 이건 한 개. 두 개 나가도 괜찮은데 아예 완전히 작살이 난 거예요. 떨어졌는데 약통이 깨지면서 기판으로 물이 들어온 거예요. 전부 다 갈았습니다. 견적 2,300만 나왔습니다. 새 기체가 4,180인데 견적이 그만큼 나왔어요. 그분 전수 처리하셨습니다. 그냥. 혹시 보험 가입하셨습니까?
지금 6월 30일까지 가입돼 있고 다시 가입해야
아, 6월 30일까지? 그 농기계 종합보험이죠?
그렇죠, 지금.
유일하게 드론이 자차가 되는 보험이 농협의 농기계 보험밖에 없습니다. 대신 보험비가 비쌉니다. 자차가 들어가기 때문에. 자부담금도 있고요. 다른 이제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농협이나 뭐 농민이 아니기 때문에 삼성생명에서 들었어요. 저거 삼성에서 영업배상 책임보험 개인 대물 1억 5천까지 밖에 안 돼요. 이제 농협은 이제 뭐 다 다른데 뭐 얼마 내십니까? 보험비 1년에?
300.
보통 이제 총 금액에서 절반은 국고 지원, 그리고 시군마다 다른데 10%에서 40, 최대 40%까지. 그러다 보면 실제 사용자 부담하는 금액은 10%에서 40% 정도 됩니다. 다 달라요, 시군마다. 그래서 제가 뭐 얼마다 이렇게 딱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저희 거는 이제 방부서기 때문에 또 지원 안 되고
네. 아, 지원 안 된대요? 그래서 비싸구나.
개인이 가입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기능이 없습니다. 나머지 버튼 같은 경우에는 넣어 드릴 수 있는데 넣으면 괜히 머리 아파집니다. 기능 넣어가지고 그 자동 착륙 기억해가지고 쓸라 그러잖아요. 엉뚱한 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엉뚱한 켜요. 왜 안 되지? 전화 옵니다, 저한테. 지난번에 어떤 기능을 넣었는데 그 키가 어떤 거냐고. 제조사에서 넣었는데 제가 <laughs> 어떻게 기억을 다 못합니다, 그 사실. 그리고 사용을 자주 하십니까 혹시 이거를? 지난번에 제가 왔을 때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체가 흘렀어요. 왜냐하면 이 중심 트림이 틀어져 있었어요. 이건 어떤 거냐면 저희가 사격이나 이런 걸 때 0점 사격 하잖아요. 0점 사격이 틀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0점을 다 맞춰놨는데, 센터를 다 맞춰놨는데 이걸 조절함으로써 가만히 있는데도 기체가 흐르고 돌고 올라가고 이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거는
저 그늘에 사지.
<laughs> 한 번씩 사용하실 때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예. 더 비싸가 지금 홍로보험 하신다는 것 같아요.
왼쪽으로 했다가 오른쪽으로 한 중심 트림 한 번씩 왔다 갔다 하시면 됩니다.
네.
이 중심 트림이라는 말이 안 나온다 싶으면 계속 돌립니다.
홍보는 영어준비하고 용기기 선수리하고 고대사하고 있던데.
소리가 작아지죠. 커질 때까지 해서 센터를 맞추면 됩니다. 이건 거의 건드릴 일이 없지만 혹시나 이제 조종기 박스에 넣어놨지만 뭐 하다가 건드릴 수가 있어요.
나중에 까이 뜬다.
그렇기 때문에 원래 비행할 때마다 확인하는 게 맞는데 사실 저도 안 해요.
고대사 그거는 홍보보험은 그게 있어요.
이거는 시간 나실 때마다 한 번씩 해주시면 됩니다.
고대사를 받아준 게 별로 안 나고 그냥 사는 게 더 싸다 하는 문제는 그늘하고 대처 보고
기본적인 이제 안전교육은 그게 다고, 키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른쪽
작년에 그 농산물 관리를 안 먹으면
왼쪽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올리면 올라갑니다. 위로.
옛날에 한번 왔다 아닙니까?
밑으로 내리면 내려옵니다.
한개 지금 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좌우로 돌리는 순간 기체가 돌아요. 제가 앞을 이렇게 보고 있다가 왼쪽으로 치면 이렇게 돌고 이렇게 돕니다. 근데 문제는 이 상태에서 앞으로 밉니다. 저는 항상 여기서 앞으로 간다고만 생각을 했는데 이걸 돌린 상태에서 앞으로 가면 엉뚱한 데로 갑니다. 그래서 기체를 비행하실 때 항상 저기 지금 LED랑 눈을 마주쳐야 돼요. 제가 기체 뒤에 있어야 돼요, 항상. 그래야 조종하기가 쉽습니다. 굳이 돌려서 하시겠다 그러면 어차피 시험도 아니니까 몸을 같이 돌리세요. <laughs> 몸을 같이 돌리면 됩니다. 몸을 같이 돌리면 방향 안 헷갈려요. 물론 얘가 180도 돌아서 제가 이렇게 보고 비행을 하면 안 되겠죠. 그런 상황에서는 다시 180도 돌려주시는 게 제일 편합니다.
이 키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 후, 좌, 우입니다. 좌우. 말 그대로 저희가 같은 고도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이 아까 이륙 착륙 버튼, 그러니까 스위치, 키, 이거를 건드리지 않는 이상 고도는 많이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키를 건드리기 전까지는 위치를 벗어나질 않아요. 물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HDOP 오차 범위에 따라서 조금은 달라질 수는 있어요. 일단 뭐 사실 이론 교육은 이 정도로 마치고 실제로 한 번씩 비행해 보시는 게 제일 좋잖아요.
어, 너도.
제가 보통 교육을 가면 어떻게 하냐면 조종기를 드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륙 착륙 사고가 제일 많이 나요. 이륙 착륙을 제가 여기서 알려드리고 가야 되는 거잖아요. 사용을 하실 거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륙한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륙을 할 때는
됐어요.
키를 아까 말씀드린 5시, 6시 중간을 가잖아요. 그리고 이륙할 때는 조금 빨리 올리셔야 돼요. 과감하게. 그렇다고 너무 끝까지 쭉 올리시면 안 되고 정말 미세하게 움직이는 게 아닌 좀 빨리, 아니 여기 칸 보이는 것 중에서 한 두 칸 정도를 올려주셔야 돼요. 순간적으로 올려서 고도를